네가 뭐냐? 애기. 우리 염소농에 왔어요. 애기. 저기 망고임금님이 똑같이 생겨가지고, 근데 털은 길지는 않고 굉장히 사람을 따라요. 사람을 굉장히 따릅니다. 이게 선물 받은 건데요. 우리 염소농장에 뭐 사람을 굉장히 따라요. 여기가. 또 뭐 줄까? 뭐 줄거나. 누가 저기 집에서 기르다가 저기 아버지가 반대를 하는 바람에 저한테 오게 됐습니다. 근데 사람도 따르고 저 오면은 굉장히 좋아해요. 눈도 특이하고 뭐야, 눈에 뭐 반달을 그리 하얗게 먹칠을 했어요. 까맣게. 뭐 비도 오고 해가지고 염소 농장에 좀 수리 좀 하려고 했는데 그래야지 염소 농장을 갖다 놓죠. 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라, 아이고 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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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귀는 바짝 세우고. 아이고 이뻐라. 사람 손을 많이 탄 토끼 같습니다. 이게 선물 받아가지고 나는 처음엔 저기 그린 줄 알았어요. 눈이 그림이 아닙니다. 이 눈이 그림이 아니에요. 망고님 링고님이 건초 만들라고 했는데 제가 아직 그런 준비는 안 됐고 이제 장마철 되면 해드릴 거예요. 건초를 줄 거예요. 내가 굉장히 서글서글하니 사람을 많이 따라요.
그지? 여기는 나중에 저기 망고 임금님이 보시면 이게 어떤 토끼인지 좀 판단 좀 해주세요. 뒤에 저기 이 털이 이렇게 까맣게 났어요. 고추보다 맙다 말고. 요 토끼, 예, 선물 받은 토끼거든요. 이게 집에서 기르던 거라서 사람을 엄청 따릅니다. 이게 특이하게 생겼잖아요. 귀는 바짝 세우고 눈동자가 <laughs> 뭐 줄까? 또 뭐 줘? 응. 비가 많이 와갖고 염소 농장이 막았습니다. 막고 우리 닭들, 예쁜 닭들 이제 올라와갖고 있는데, 고추보다 맵다 매워.
두 마리. 비스 마귀도 막 다 태어나게. 요즘 만만치 않고. 사자가 해놨네. 돼지가 안 와요.
아, 그래요?
형님 전화 왔더라. 야, 사자하고부터 돼지가 안 온다. 너무 지금 벌써 작년에 100만 원 주고 사람 난 사서 시켰다. 그래서 돈 보내주고.
못 가니까.
못 가니까.
아, 나도 빨리 한번 날라가 와야 되는데.
산소 그래 크게 할 거 없어. 그때 이제 지금 아까 얘기했지만은 돈 벌고 뭐하고 한 형제들 간에도 네가 그러니까 산소도 하고 싶고 뭐다 이거 있잖아 집안에.
맞아요. 네, 맞아요.
왜?